안녕하세요. 주말농막꾼입니다. 오늘은 시월 네 번째 주 주말인데요. 그 벌써 제가 이제 두 번째 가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평수는 실지 평수는 한 백 평 정도 나오고요. 그 농작물을 심는 평수는 그 한 칠십여 평 됩니다. 그 칠십여 평 되지만은 저는 그 이 모작, 삼 모작 그 땅을 비우지 않고 그 일 년 내내 그 작물을 심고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도 밭이 어디 한 귀퉁이 비어 있지 않고 밭이 꽉 찬 상태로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현재 이제 가을에 수확을 하고 나면 이제 겨울철에 그 먹을 것도 일부 심어놨기 때문에 오늘은 한번 쭉 농장을 소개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아직 안 나왔는데요. 이렇게 시금치를 조금 심어놨고요. 그럼 옆에 그 양파를 조금 더 심었습니다. 요 주쪽은 이제 요건 이제 도라지나 더덕, 방풍나물, 요거는 이제 다년생 식물로 내년 봄에 이제 수확을 하면 되는 거고요. 그다음에 요쪽에 보면 이 앞쪽도 비운 것 같지만은 이 앞쪽은 그 나물밭입니다. 그래서 그 취나물, 뭐 기타 뭐 머우대 여러 가지 나물을 앞쪽에다 쭉 심어놔서 이제 내년 봄에 여기서 이제 나물이 수확해도 될 정도로 이렇게 잘 겨울에도 이렇게 퍼릇퍼릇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옆에 보면 요거는 바로 이제 첫 번째 줄이 요게 이제 양파고요. 양파도 이제 한 평 정도 심어놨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옆에 이제 마늘 한 평 정도 심었고요. 그다음에 이제 요 김장 배추인데요. 김장 배추는 스물일곱 포인데요. 올해는 아주 수, 그 작황이 좋아서 현재까지 엄청나게 그 통이 크게 잘 안고 있습니다. 그 뒤쪽도 보면 그 짜투리 땅이 조금씩 있었던 곳을 그때그때 비 올 때마다 제가 그, 그 맞는 작물을 심어놓고 이렇게 있습니다. 이것은 그 갓인데요. 갓도 아주 작은 평수인데요. 요 정도만 해도 저희 김장 때 쓸 거는 뭐 충분하다고 봅니다. 그래서 또 옆에는 이제 배추인데요. 요거 이제 배추 묘목 심고 남은 것 이렇게 심어 놨다가 요건 다음 주나 이렇게 중간에 뽑아서 김치를 할 예정입니다. 옆에는 이제 비트인데요. 비트도 이제 이렇게 한 두 평 정도 심어 놨습니다. 그래서 현재까지는 비트 작황이 아주 좋은 상태로 이렇게 밑이 잘 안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옆에 보면 요거 이제 대파고요. 대파도 요거 이제 김장을 남으면 이제 봄에 다시 이제 수확해도 될 겁니다.
요거는 이제 봄동 배추인데요. 봄동 배추는 요거 이제 겨울에 자라서 내년 봄까지 이제 수확하려고 이렇게 한두럭 심어놨고요. 이제 무인데요. 무는 제가 이제 중간에 한번 실패하는 바람에 이렇게 크진 않고 좀 작은 상태로 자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 보면 또 작은 그 땅에 요 당근이 있는데요. 요 당근도 여기 수박 내가 두 포기 심었던 자리에 그때 수박 수확하고 나서 바로 당근을 심었더니 이렇게 당근도 자라고 있습니다. 옆에 이제 상추도 조금 있고요. 그래서 그 밭은 작지만은 일 년 내내 계속 수확하고 나면 또 심고 수확하고 또 심고 하면 그 작은 평수지만 충분히 저희 그 사 인 가족은 여유 있게 먹을 만큼 수확을 하고요. 일부는 또 남은 거는 지인들하고 나눠 먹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작은 평수라도 이렇게 알차게 운영하면 크게 부족함 없이 일 년 내내 그 농작물을 심어서 수확하고 있습니다. 그 저 뒤에는 그 이웃집과 경계를 이루는데요. 그건 이제 국화밭이 이렇게 만개를 했습니다. 그 오늘은 그 작은 평수지만 일 년 내내 그 놀리지 않고 계속해서 이 모작, 삼 모작 이렇게 해서 그 지금까지 운영해 온 것을 한번 소개시켜 드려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